여러분 그, 그 책 아세요? 제가 서점에서 예전에 본 책이 있는데요. 제가 읽은 건 아니고 그냥 그런 책이 있는 걸 보았는데요. 죽고 싶어도 떡볶이는 먹고 싶어 였나? 근데 갑자기 그게 왜 생각나는지 아세요? 죽더라도 아이템은 먹고 싶어! 주워, 주워 먹어. 주워 먹어. 죽어도 아이템은 먹고 싶어. 어? 죽더라도 템은 먹고 싶어. 아이템 먹어! 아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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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머니! 찢어졌다 주머니. 파악했어. 도망가. 오직 주머니를 향해서. 이렇게 먹었어. 아이템! 잠깐! 후, 먹었다. 아, 저! <laughs> 아, 저게 왜 붙어 갑자기.